저는 최근에 유튜브 알고리즘 추천으로 폭발적인 성장을 한 채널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구독자가 1만 명도 채 안 되던 여행 채널이었는데 단 2주 만에 구독자 20만 명을 넘긴 채널이었습니다. 댓글창은 그야말로 폭발적이었는데요. 유튜버님 건강보다 다음 편 업로드 일정이 더 중요하다. 제발 다음 편을 빨리 올려달라는 요구가 빗발쳤습니다. 출판 기획자인 제 눈에는 이런 현상이 그냥 운이 좋았네로 보이지 않았는데요. 여기에는 분명 사람들의 마음을 뒤흔드는 아주 강력한 성공 공식이 숨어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채널이 어떻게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터지는 콘텐츠의 성공 공식을 출판 기획자의 눈으로 한번 구조적으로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여행 유튜브를 시작해보고 싶다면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공식을 한번 따라가 보시면 어떨까요? 하지만 여기엔 아주 중요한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만의 단단한 규칙을 만드는데 힌트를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배워보소서의 기획자 이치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채널은 여행하는 김씨라는 채널인데요. 이 채널을 단숨에 스타덤에 올린 건 바로 이 17분 57초짜리 영상이었습니다. 영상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주인공은 퇴사하고 77일째 태국과 미얀마, 인도를 거쳐 방글라데시로 향하는 중입니다. 인도에서 만난 따뜻한 부부 덕분에 잠시 재충전을 하고 비행기에 올랐는데 이 50분짜리 짧은 비행이 그야말로 죽음의 문턱을 넘나드는 경험이 되죠. 도착하기 10분 전 갑자기 비행기가 미친 듯이 흔들리더니 그대로 수직으로 곤두박질 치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놀이공원의 바이킹과는 비교도 안 되는 온몸의 장기가 붕 뜨는 공포, 주변에서는 비명이 터져나오고 실신 직전인 사람도 보입니다. 주인공은 아, 이렇게 끝나는구나 싶으면서도 죽기 전에 이 사고의 원인이라도 남겨야겠다는 생각에 카메라를 놓지 않았습니다. 그 공포의 8분이 영상에 고스란히 담겨있죠. 정말 다행히도 비행기는 무사히 착륙합니다. 그리고 이 죽음의 공포를 함께 겪은 옆자리의 한 친구, 이 친구가 주인공에게 뜻밖의 제안을 합니다. 우리 집에서 묵고 가라고요. 처음에 유튜버는 당연히 의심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죽다 살아난 동지라는 묘한 유대감에 주인공은 그 제안을 덜컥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진짜 이야기가 시작되는데요. 공항의 혼잡함, 친구의 엄청난 짐, 심각한 교통체증, 양보 없는 난폭운전, 방글라데시 다카의 첫인상은 그야말로 혼돈 그 자체입니다. 몇 시간을 달려 가로등 하나 없는 칠흑 같은 어둠을 뚫고 좁은 시골길로 들어섰을 때 주인공의 불안감은 극에 달하죠. 하지만 친구의 집에 도착한 순간 이 모든 불안감은 눈 녹듯 사라집니다. 친구의 가족들은 주인공을 정말 극진하게 환대하는데요. 끊임없이 음식을 내어주고 아이들은 그를 따릅니다. 배가 터질 것 같은데도 새벽 2시 반에 또 한 상 가득 차려주는 그들의 따뜻함에 주인공은 새벽 4시가 되어서야 겨우 잠에 듭니다. 자, 이 영상의 스토리는 여기까지인데요. 여러분은 이 이야기가 어떻게 들리셨나요? 이 영상을 기점으로 여행하는 김씨 채널은 5,000명 남짓하는 구독자에서 현재 20만을 넘기는 구독자로 급상승했습니다. 저는 이 영상 한 편 안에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네 가지의 강력한 성공 스토리 공식이 숨어 있다고 보았는데요. 자, 첫 번째는 극단적인 상황입니다.
비행기 추락의 공포, 최악의 난기류. 이 썸네일과 제목을 보고 클릭하지 않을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비행기 추락은 누구나 막연하게 두려워하는 가장 원초적인 공포 중에 하나입니다. 시청자는 이 사람 과연 살았을까 하는 강렬한 궁금증과 걱정을 안고 영상을 보게 되죠. 이건 저 역시도 클릭하게 된 이유였는데요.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저 역시 그런 상황에 마주했을 때 어떻게 하면 생존할 수 있을까라는 인간의 본능적인 관심이 해당하는 거죠. 두 번째 공식은 우연한 만남이에요. 죽음의 공포라는 최악의 상황 바로 뒤에 운명 같은 만남이 이어집니다. 모든 것을 잃을 뻔한 순간에 얻게 된 새로운 인연. 이건 한 편의 드라마나 영화에서 가장 극적인 순간에 사용하는 장치와 똑같습니다. 최악의 위기가 최고의 기회로 전환되는 순간, 시청자들은 이야기에 깊게 몰입하게 되죠. 세 번째 공식, 로맨스의 전개입니다. 주인공이 친구의 집에 초대받고 그 가족들과 어울리는 과정에서 우리는 단순한 동지애를 넘어선 감정선을 느끼게 되는데요. 특히 방글라데시 친구가 주인공을 베이비라고 부르는 장면은 이 관계의 정체성을 규정하는 상징적인 순간이죠. 이건 단순한 유행어가 아니라 두 사람의 관계를 규정하고 시청자들이 이들의 서사에 감정을 이입하게 만드는 강력한 캐릭터 아이덴티티를 구축하게 해줍니다. 네 번째 공식은 그 이후에 대한 궁금증입니다. 이 영상은 완벽한 드라마의 1화와 같은데요. 이슬람 문화권의 가정에 초대된 한국 남자, 앞으로 이 둘의 관계는 어떻게 될까? 과연 로맨스로 이어질까? 다음 편을 보지 않고는 못 배기게 만드는 완벽한 미끼를 이 1편에서 던진 것이죠. 그런데 기획자의 눈으로 보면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 봐야 합니다. 과연 이 성공 공식이 채널의 롱런까지 보장할 수 있을까요? 출판 분야에서 이런 콘텐츠는 소설이나 에세이류에 해당하죠. 무언가를 책을 통해 학습하는 것이 아니라 독자가 주인공의 감정을 이입하고 드라마를 보듯이 즐기는 유희성 콘텐츠라는 것입니다. 특히 요즘처럼 먹방이나 요리 콘텐츠가 포화 상태인 시장에서 사람들은 식욕이 아닌 다른 원초적 감정을 건드려주는 콘텐츠에 목말라 있죠. 그리고 그 가장 강력한 감정이 바로 연애입니다. 미녀와 야수, 신데렐라 이야기처럼 사람들은 현실에 없을 법한 드라마 같은 로맨스를 끊임없이 소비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바로 이 지점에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이 채널의 폭발적인 성장은 오직 이 방글라데시 편이라는 특정 서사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즉 채널의 성장 동력이 영상 속의 한 명의 등장인물에게 과도하게 의존하게 되는 것이죠. 댓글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시청자들은 주인공의 다른 여행이 아니라 오직 그 친구와의 다음 이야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건 유튜버에게 그녀와 반드시 결혼해야 한다는 것과 같은 엄청난 압박으로 작용할 수 있죠.
어?
뭐 하세요?
엄마 일하러 왔다고.
아, 엄마.
어?
엄마는 국제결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국제결혼.
마음 아픈 소리 하지 말고.
이건 창업을 했을 때도 비슷한 케이스가 발생하는데요. 제가 만약 개인 카페를 창업했는데 기획자 H라는 주인의 정체성보다 우연히 뽑은 아르바이트생이 너무 매력적이어서 그 아르바이트생이 카페의 상징이 되어버리는 것과 같은 상황입니다. 만약 그 아르바이트생이 그만두게 되면 제 카페는 정체성을 잃고 무너지게 되겠죠. 비즈니스가 해당 기업을 운영하는 나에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타인에게 의존하게 되는 아주 위험한 구조가 되는 거죠. 결국 브랜드의 정체성이라는 것은 성공의 주체가 외부의 어떤 요소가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행하는 김씨 채널을 제가 너무 재밌게 보고 또 댓글도 관찰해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이 유튜버님이 더 롱런하기 위해서는 시청자들이 특정 등장인물이 아니라 여행하는 김씨라는 그 사람 자체의 매력과 그 다음 여정을 궁금해하도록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단지 방글라데시 편을 넘어서 다른 나라에서의 많은 만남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새로운 힐링을 제공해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지금의 성공을 발판 삼아서 자신만의 중심을 단단히 잡아야 한다는 뜻이죠. 이건 유튜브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어떤 창업을 하든 회사에서 어떤 프로젝트를 이끌든 혹은 우리 자신의 인생을 기획하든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나의 성공이 다른 누군가에 의해 혹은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우연한 사건에 의해 좌우되도록 만들면 안 되겠죠. 여러분은 여러분 상황에서 스스로가 진짜 주인공이신가요? 아니면 다른 사람에 의해 내 주연 자리가 빼앗기는 상황이 벌어지진 않으신가요? 한 번쯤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면 좋겠습니다. 여행하는 김씨 채널의 방글라데시 편은 정말 재밌으니까 제가 상세 설명란에 링크를 남겨놓겠습니다. 쭉 한번 보시고요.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또 댓글로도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배움이 가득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